영화의 시작부터 끝까지 조커는 시도 때도 없이 웃고 또 웃고 또 웃습니다. 셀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이 웃는데 이 모든 웃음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서는 원하지 않을 때도 웃음이 터져버리는 병적 웃음 때문에 평생을 고통받아왔죠. 버스에서는 이것 때문에 본의 아니게 이목을 끌어버리는가 하면 무대에 올라서자마자 웃음이 터져버려서 코미디 클럽이 갑분싸가 되고 지하철에서는 이 웃음 때문에 불량배들과 시비가 붙습니다. 이때 아서의 표정을 보면은 분명히 웃고 있지만 마치 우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원치 않은 후천적인 질병 때문에 늘 힘들었을 테니까 당연한 일이겠죠. 하지만 페니플렉은 그런 아서에게 너는 세상을 웃게 하기 위해 태어났단다 라는 말을 수도 없이 반복합니다. 마치 웃으라고, 행복하라고, 해피라는 별명으로 부르면서까지 강요하는 듯한 그런 느낌까지 들기도 하죠. 하지만 지금까지 살면서 단 1분도 행복한 적이 없었던 아서에게 웃음이란 건 마치 저주와 같이 느껴졌을지도 모르죠. 병적 웃음은 이렇게 평생 고통받았으면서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이해받지 못한 그의 불우한 처지를 계속해서 드러냅니다. 아서 플렉은 웃음 포인트가 보통 사람과는 다른 특이한 사람이죠. 코미디 클럽에선 남의 개그를 보면서 인위적으로 웃기도 하고 분장실에서는 난쟁이 친구 게리를 놀릴 때 함께 웃는가 싶더니 방을 나설 때는 한순간에 웃음을 멈춰버리기도 합니다. 웃음 포인트도 다르고 공감 능력도 결여된 조커. 조커가 애써 짓는 미소에서는 미세한 불안감이 느껴지고 억지로 터뜨리는 폭소는 섬뜩하고 불편하고 가끔은 슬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보통 사람과는 다른 아서가 사회적 기준에 자신을 맞춰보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최대한 남들을 배려하는 거죠. 아서 자신의 개그는 남들과는 다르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조커는 항상 남들이 웃을 때 개그 포인트를 이해한 척 뒤늦게 따라 웃는 거죠. 자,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아서의 갑분싸 개그를 이해하지 못하고 죽음을 소재로 한 개그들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결국 조커는 개그의 잣대를 세우고 유잼과 노잼을 구분짓는 조커의 입장에선 예의 없고 배려 없는 자들에게 폭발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말이죠. 조커로 각성한 후에는 여유로운 웃음을 꽤 많이 짓습니다. 특히 계단에서, 지하철에서 경찰들을 비웃을 때도, 머레이쇼에서도 자연스럽게 웃고요. 불타는 도시를 바라보면서는 아름답다고 행복한 웃음을 짓죠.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받아 행복해하는 광기로 가득 찬 순수한 미소이면서 다른 이들을 사로잡기까지 하는 그런 웃음이죠.
아서는 처음에는 자신을 세상의 기준에 맞추려고 했는데 세상의 기준에 자신의 웃음을 맞추니까 웃음이 나오지도 않고 항상 불행했습니다. 하지만 조커로 각성한 후에는 본인의 내면을 받아들이고 정말 편하게 웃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이 각기 다른 세 가지 웃음이 아서에서 조커로 변화하는 모든 과정을 표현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서 플렉이 토마스 웨인의 아들도 아니고 페니 플렉의 아들도 아닌 입양아 라는 말을 듣고는 집에 돌아와서 냉장고 안에 들어가 버리는 그런 장면이 있었죠. 세상과 완전히 단절돼 버리는 그런 장면인데 상담 초기에 아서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서는 냉장고 안에 갇혀버리고 견디기 힘든 현실로부터 스스로를 단절시켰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아서의 내면에 갇혀있던 조커가 태어나죠. 이렇게 아서는 냉장고 안에서 죽어버리고 조커가 탄생합니다. 이 냉장고 장면이 영화 조커의 분기점이 된 거죠. 냉장고 장면 이후로는 세상의 현실과 진실을 깨닫게 되면서 아서의 모든 행동이 달라집니다. 조커로의 완벽한 각성 직전의 단계죠. 아캄 정신병원에서는 페니의 병원 기록을 찾아보고 더 이상 엄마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페니라는 이름 그리고 당신 등으로만 지칭할 뿐이었죠. 결국 조커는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온 이후 페니를 살해하고 자신에게 총을 쥐어준 랜들도 살해합니다. 그리고 머레이에게는 아서라는 이름 대신 조커로 소개를 부탁합니다.
When you bring me out, can you introduce me as Joker?
자, 여담으로 이 냉장고 장면은 대본에 계획된 장면은 아니고요. 호아킨 피닉스의 즉흥 연기였다고 하는데 와, 진짜 놀랍다, 대단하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들죠. 다음 조커 영상에서는 조커의 춤에 대해서만 이야기합니다. 구독하기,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